자침, 침구를 사용하여 인체의 일정 부위를 자극하고 조작 방법을 운용하여 생체 기능을 조정, 질병을 치료한다. 체위 및 간호보조 활동, 편안한 자세로 누운 자세, 침 치료에 필요한 부위를 노출시킨다. 침 치료 시 눕는다. 특히 체질 허약자, 정신과민자, 정신이 예민한 초진 환자는 눕게 한다. 침 치료 시 움직이지 못하게 하여 침이 구부러지거나 부러지는 것을 방지한다. 기온이 낮을 때 치료 시 피부의 노출면을 적게 하고 치료 시간을 단축한다. 어렵지 않아요. 자침이 끝나면 신체에 남은 침이 없는지 확인. 발침 후 출혈이 있으면 지그시 눌러준다. 간호보조 활동. 가슴 답다, 불편감 호소하거나 현훈 시 어지러우면 의사에게 알린다. 유침 시간, 침을 맞고 있는 그 시간 동안 환자의 체위를 일정하게 유지시킨다. 발침 후 알코올 솜 또는 붕산면으로 침공 부위를 가볍게 누르고 출혈 시 멈출 때까지 눌러준다. 발침 후 남은 침이 없는지 살펴본다. 사용한 침구는 알코올 솜으로 닦고 고압증기 멸균 소독을 한다. 요즘 다 일회용 써요. 발침 시 주의사항, 발침 개수를 재확인한다. 침은 손상성 폐기물 통해, 알코올 솜, 붕산면은 일반 의료 폐기물 통해 넣는다. 침의 종류 호침, 아프고 저릴 때 삼능침, 출혈, 발설, 그러니까 피 뽑을 때 피부침, 소아침, 지침, 수지의 맥을 이용하여 안마 효과, 회색이네요. 자, 침의 부작용, 채침, 침이 체했다. 뭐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침 아래 근육의 일시적 긴장으로 돌리지도 뺄 수도 없는 상태, 잠시 유침하고 시간이 지난 후에 다시 돌리거나 경혈 주위를 눌러주거나 주변에 침을 놓아 국부 긴장 상태를 완화하도록 한 후 발침한다. 기출이에요, 기출. 채침. 훈, 침, 침, 훈, 침 쇼크, 초진 환자, 긴장하거나 허약체질 환자. 자, 어지럽고 가슴 답다, 토하려 하고 심한 자는 졸도, 얼굴색 창백, 입술색이 파래지며 땀. 즉시 의사에게 보고한 뒤 침을 빼준다. 따뜻하게 끓인 물을 먹인다. 인중이나 중충혈을 눌러주고 백회혈에 쑥뜸을 뜬다. 반듯하게 누워서 쉬게 한다. 왼쪽이 백회혈이죠. 오른쪽은요, 중충혈. 중충혈 가운데 손가락 뭐 정도 되겠죠. 백회혈, 우리 이제 대천문 자리죠. 자, 절침, 침이 절단된 상태에 침체가 몸 밖으로 드러나 있으면 핀셋을 이용하여 빼낸다. 피부 내에서 침이 꺾여져 있으면 집게 손가락과 가운데 손가락으로 침의 양변을 누르고 침체가 노출된 연후에 핀셋을 이용해 빼낸다. 깊숙이 삽입되었으면 수술한다.
만침, 침이 구부러진 상태. 이 절침은 절단이죠. 만침은요, 만곡점에서 구부러진 상태, 구부러진 방향에 따라 가볍게 비틀어서 침이 기울어진 방향으로 서서히 빼며 체위 변경으로 인한 것은 체위를 고정하고 침을 뺀다. 자, 침의 원리 회색이네요. 자, 침의 적응증 언제가 좋냐? 다 적응이 되죠. 되게 많아요. 교재 보면. 경련에 좋고, 메스꺼울 때 좋고, 위장관 질환에 좋고, 수면장애에 좋고, 편두통에 좋다. 가장 유효한 분야는 마비 환자, 뇌졸중, 안면신경 마비 등등 약물 남용에도 좋다. 자, 침의 금기. 피로했을 때 하지 말아라. 배부를 때 하지 말아라. 배고플 때 하지 말아라. 갈증이 심할 때 하지 말아라. 자, 안구. 침 놓는 사람 어디 있나요? 고막 아니죠. 심장 아니고, 폐 아니고, 후두 아니고, 고환, 외생식기, 유두에 침 놓지 않아요. 임산부 안 됩니다. 심장질환 안 되고, 출혈 안 되고, 암 환자 안 돼요. 자, 여기에서 지금 적응증은 다 침이 좋다 이렇게 이야기하겠죠. 그죠? 침의 금기를 알아두는 게 더 빨라요. 침의 금기, 뜸의 금기, 부항의 금기 거의 거의 비슷하다. 그래서 침의 금기, 뜸의 금기, 부항의 금기 똑같다, 비슷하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 다음에 우리 침을 몇 분 동안 놓냐? 30분 넘지 않죠. 근데 이게 개정판에는 어디에 찾아도 없더라고요. 유침 시간 몇 분인지 없어요. 우리 대체적으로 기본 간호에서도 뭐든지 30분을 넘지 않아요. 그죠? 뜸. 다른 말로 구법. 연화, 연기와 불의 세력을 직접 경락 혈위에 가하여 소작, 자극을 주는 것이다. 자, 뜸의 작용. 자, 여기 보면 지금 여기 면역작용이 최근에 기출에 나긴 했어요. 모의고사에 났고, 근데 위에 보면 우리 침의 작용이 있잖아요. 기출에 나지 않았으나 비슷해요. 침의 작용, 뜸의 작용, 중혈작용, 증혈작용. 중이 뭐예요? 많아진다는 거죠. 그죠? 무거워진다. 적혈구, 혈색소 증가. 자, 면역작용, 병원균이나 독소가 들어왔을 때 이겨낼 항체를 만들어 저항력을 갖게 한다. 면역기능 증가. 반사작용, 손바닥에 뜸을 뜨면 대응하는 오장육부나 혈관 등에 영향을 주어 병을 치료한다. 자, 야, 너 왜 이렇게 키가 작아? 그러면 반사! 하면서 손바닥을 딱 대죠. 그죠? 그래서 반사작용은 쉽게 어떻게 이해를 하냐? 손바닥에 뜸 뜨면 대응하는 오장육부나 혈관에 영향을 준다. 그렇게 이해하세요. 자, 유도작용은 멀리 멀리. 자, 아픈 부위에서 멀리 떨어진 경혈에 뜸 자극을 주면 혈관 확장시키거나 수축해서 뜸의 작용이 된다. 자, 우리 반사는 손바닥, 유도는 멀리 멀리. 우리 유괴할 때 적당한 예는 아니지만 멀리 멀리. 신진대사 작용, 신진대사 왕성하게 하고 기관의 생리적 기능을 항진시킨다. 혈액순환 작용, 심장박동 강화시켜 핏줄의 수축과 이완 기능을 향상시킨다. 피해 순환을 고르게 하여 동맥경화증 사전에 예방한다. 자, 기타, 자, 억제하는데 아픈 거 억제하겠죠. 그죠? 진통, 진정시키는 억제. 그 다음에 혹시 너무 억제가 되어 있다. 그럼 지각신경, 운동신경, 자율신경 등의 기능을 회복시키는 항분작용을 한다. 적응 증상과 범위, 무력증, 허약증의 장질환, 신장, 간, 자궁 등의 내장질환, 만성위통증 환자의 상복부 등, 퇴행성 및 과로성의 근골격계 질환, 전신이 모두 허한 경우, 경락에 허실이 섞여 있는 경우, 남녀 비뇨생식계통의 허약 및 갱년기 변화와 어깨팔의 종기나 궤양증의 음증, 발에 냉증이 있어 맥증의 혈이 얼어붙어 있는 경우로서 노인성 허한성으로 손발과 관절에 나타나는 신경계, 혈관계 질환. 자, 뭔지 모르겠어. 자, 우리 뜸은 뭐라 그랬어요? 따뜻하게 하는 거예요. 따뜻하게. 자, 그러면은 내가 열이 있는 사람한테 하겠어요? 차가운 사람한테 하겠어요? 그렇죠. 약간 허해, 허약성, 무력성, 허한 사람. 그 다음에 허해, 허, 허. 그 다음에 경락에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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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아, 그 다음에 여기 뭐예요? 음증, 음증. 발에 차가워. 그 다음에 얼어붙어 있어. 허해. 그래서 차갑고 허하고 그런 곳에 뜸이 좋다. 자, 침과 뜸의 비교. 침은 기계적 자극, 실증, 열증, 급성질환. 뜸은 온열성 자극, 허증, 한증, 만성질환. 자, 여기에서 지금 침하고 뜸하고 반대죠. 그죠? 침은 뭐예요? 약간 up된 사람, 열이 있는 사람한테 침. 뜸은요, 깔아앉은 사람, 허한 사람, 추운 사람한테 뜸. 요거를 이해하면 좋다. 자, 뜸 준비 및 간호보조 활동. 자, 실행 단계. 침 놓는 순서와 동일. 환자 자세도 침 놓는 자세와 동일. 위에서 아래로, 등에서 배 쪽으로, 머리, 몸통, 그 다음에 이후 사지, 그 다음 병실 환기. 주의사항. 국소마비 환자는 화상에 주의한다. 다른 부위를 화상케 하거나 의복을 태우지 않도록 한다. 얼굴에는 뜸을 뜨지 않도록 한다. 고열 환자도 뜸 뜨지 않는다.
어렵지 않아요. 주치 중 술 마셨을 때, 임산부 그냥 안 된다. 뭐 복부 엉치 부위라고 하는데 임산부 안 된다. 우리 침도 임산부 안 됐죠. 그죠? 수포가 형성된 경우 작은 것은 저절로 마르지만 수포가 큰 경우는 멸균된 주사기로 뽑아낸 후 소독약을 바르고 붕대를 감아준다. 금기. 자, 치매 금기와 동일해요. 피로했을 때 안 된다. 배부를 때 안 된다. 배고플 때 안 된다. 갈증이 심할 때 안 된다. 얼굴 안 된다. 심장부 안 된다. 혈관이 드러난 곳 안 된다. 임신부의 하복부 안 된다. 급성 복막염 터지겠죠. 열성질환 안 된다. 뜸의 추후 단계에 물집이 잡힌 정도는 자연 흡수된다. 물품 정리 및 환기, 창문을 열어 환기. 참고 양생술, 질병을 예방하기 위해, 장수하기 위해 생활규칙을 지키고 몸을 다스리는 방법으로 인간의 생명과 건강을 지키고 가꾸기 위한 기술이다. 내용, 자연의 순응, 심신의 안정, 음식의 절제, 규칙적인 생활, 체질 개선 아니에요. 우리 양생술은 질병관리에서 약간 1차 예방 같은 느낌이에요. 자, 그 다음에 또 침 몇 분 동안 한다 안 나왔죠. 그죠? 뜸도 안 나왔어요. 그렇지만 30분을 넘지 않는다. 자, 자연요법의 추나. 자, 추나는 안마죠. 안교, 지압, 수기. 한의학에서 외과적 치료 방법 중에 하나. 우리 일반적으로 양방에서 외과 수술하면 칼 대는 건데 한방에서 외과는 뭐예요? 외부에서 이렇게 마사지 해준다. 그런 느낌이에요. 양 손가락이나 손바닥을 이용하여 환자의 질병 부위, 체질을 파악하여 치료한다. 자, 범위가 좋다고 하는 범위가 많겠죠. 그죠? 요추간판 돌출증. 디스크 아니에요? 괜찮다. 한방에서 작용, 신진대사 증가, 통증 경감, 음양 조절, 혈액순환 촉진, 근경련 상태 개선. 그래서 체질 강화예요. 관절 운동 범위 개선, ROM 확대. 금기, 출혈성 안 된다 그랬죠. 다 안 되죠. 내장기의 기질성 병변. 그러니까 처음부터 아픈 사람 안 된다. 염증성 질환 안 되겠죠. 그죠? 골절이나 탈구 더 안 되겠죠. 그죠? 월경기. 자, 임신부 또 나왔죠? 임신기에 복부나 요천부. 공복시 안 되겠죠? 식후 안 되고 술에 취한 경우 안 되고 정신이 흥분된 경우 안 된다. 참고 추나 전후의 준비와 처리. 진료실은 신선하게 유지, 20도 유지.
출혈성 질환이 있으면 적용해서는 안 된다. 출혈성은 다 안 돼요. 출혈성은. 부항요법. 자, 음압 펌프질로 관 속의 공기를 빼내요. 경혈상 피부 표면에 흡착하거나 간접적으로 화력을 이용하여 울혈시키는 것이다. 자, 목적 및 효과. 병 부위를 따뜻하게 해서 차가운 기운을 흩어지게 하여 혈액순환 활발하게 하여 붓기를 가라앉고 통증을 그치게 하는 작용이다. 저리고 아플 때 아픈 부위에 부항을 붙이고 타박상으로 울혈되었을 때는 삼능침을 놓고 부항을 붙인다. 금기, 출혈성 다 안 되죠. 자, 특히 부항은 정맥류 안 돼요. 우리 부항이 뭐예요? 약간 거기를 울혈시키는 거예요. 울혈이 뭐예요? 피를 모으게 하는 거죠. 근데 정맥류 환자는 피가 모아진 상태잖아요. 그래서 정맥류 환자 이거 알아두세요. 식사 직전 직후 안 되고 운동 직후 안 되고 근육통에 좋다. 주의사항, 근육이 많거나 뚱뚱한 환자는 큰 화관을 선택한다. 화관 입구에 바셀린을 발라 피부 손상 예방, 진통을 느끼거나 긴장하는 환자는 일찍 끝낸다. 표준 체중의 경우 한 개소에 1에서 5분 흡압. 전체는 10분이죠. 그죠? 10분, 5에서 10분. 처음 압력은 30에서 40 cmHg 차츰 높여간다. 치료 후 피로감이 심할 경우 2, 3일간의 휴식기가 필요하다. 자, 습식 부항은 1회용 종이포를 깔고 랜싯. 자, 우리 건식은 뭐예요? 건식은 그냥 이렇게 부항 뜨는 거고, 습식은 뭐예요? 피를 보는 거예요. 피를. 그러니까 랜싯이 뭐예요? 요게 바늘이죠. 그죠? 바늘을 삽입한 후 부항을 붙여 사혈한다. 이렇게 놨어요. 1분 정도 사혈하고 부항과 함께 혈 제거 후 깨끗하게 닦아준다. 사혈량은 성인의 경우 1회 10cc 넘지 않도록 한다. 자연식 병용하고 육식 또는 고칼로리 산성식품 섭취를 제한한다. 명현, 어지러움이 심해지면 압력과 횟수를 감소시키거나 휴식이 필요하다. 수치료법, 냉온요법, 물을 적용하여 치료하는 물리치료의 한 분야이다. 효과, 자극과 진정, 그죠? 온탕, 냉탕, 혈액 정화 및 혈액순환 촉진, 그럴 것 같아요. 해독과 중화, 산염기 조화. 어쨌거나 우리가 냉탕, 온탕 들어갔다 나갔다 하면 요런 효과가 있다. 아닌 거 XX 읽어보시고, 방법, 냉탕 16도, 온탕 42도, 병약자나 고령자, 순환기 환자는 냉탕 30, 온탕 40도 해서 온도차 10도로. 금기, 중증 심장질환, 그러니까 심장질환은 다 안 되는 거예요. 그죠? 한증요법은 사우나죠. 사우나. 여기 수치료는 냉온이고 한증은 온만, 그죠? 발한요법. 그래서 땀 흘리는 거예요.
읽어보시고. 자, 사상의학. 이게 이제 안 났었어요. 근데 19회 모의고사에 이제 나면서 이제 요것도 해야 되나? 이렇게 되는 거고, 그냥 우리가 재밌게 하면 돼요. 자, 유래. 조선 말기 이제마에 의해 창한 중국의 한의학과 달리 네 가지로 분류한다. 중국은 간, 심, 비폐, 신이었죠. 그죠? 근데 우리는 사상의학. 이거 엄청 좋아해요. 이거를. 자, 이 그림을 먼저 보세요. 중간중간. 중간을 끊어서 지금 양양, 음, 음. 그죠? 태양, 소양, 태음, 소음. 자, 여기 태양은 이게 순서대로 위에서 내려오는 거예요. 폐가 맨 위에, 그 다음 비장, 간, 그 다음에 신장, 콩팥. 위에서 아래로 순서대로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폐가 좋아. 그러면 이 사람은 위쪽이 빵빵하겠죠. 그죠? 위쪽이 건강하겠죠. 그 다음에 비장이 좋아. 여기 지금 태양하고 소양하고 약간 태양은 위쪽, 목 쪽이 약간 빵빵한 느낌? 소양은 여기, 갑바. 가슴이 약간 빵빵한 느낌. 자, 태음은 뭐예요? 간이 여기 있으니까 배둘렘, 배둘렘. 그 다음에 소음은 콩팥이 밑에 있죠. 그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어때요? 하체가 발달된 느낌. 이렇게 해놓고 태양인, 폐가 크죠. 그죠? 폐가 커요. 자, 간소는 나중에 해요. 폐가 커. 자, 머리와 이마가 실하고, 자, 머리와 이마가 실하고, 목이 두껍다. 허리가 약하다. 당연하죠. 그죠? 위쪽이 잘 발달되어 있으니까. 과단성과 진취성이 강하고 재주가 많고 사교적이다. 그래서 이제 이 사람 같은 경우는 폐가 크기 때문에 폐 쪽으로는 문제가 없겠죠. 그죠? 그래서 아래쪽에 위, 식도, 협착, 식도 경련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다음 소양은 비장이 크다 그랬어요. 일단 비대, 대만 일단 봐요. 자, 흉곽이 발달하고 머리 이하 관골부가 약하며 상부가 실하고 하부가 허하다. 동작이 빠르고 기상이 용맹, 손발이 뜨겁고 가슴이 넓고 하체는 약하다. 태양인, 이게 제가 한 말이 아니에요. 전형적인 태양인의 모습을 한 사람이 강호동. 전형적인 태양인의 모습을 한 사람이 강호동. 그래서 사업가, 대통령. 그러니까 그 운동선수는 강호동이고 대통령 하면 누가 생각나요? 트럼프가 생각나죠. 그죠? 사업가 대통령이 태양인의 그러니까 강호동이나 트럼프가 태양인이라는 얘기가 아니고 그런 스타일의 몸체가 태양인의 몸체라고 해요. 그러고 보니까 약간 들어맞는 것 같죠. 그죠? 소양인은요? 소양인은 약간 날카롭게 생겼죠. 그죠? 그래서 말 잘하는 달변가.
일타 강사. 그래서 요 소양인은 유재석 같은 느낌이라고 해요. 유재석이 소양인이란 뜻이 아니고 그런 형태의 몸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소양인의 모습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태양인 트럼프, 어우, 가단성, 진취성, 재주 많고 사교적이다. 자, 소양인, 자, 동작이 빠르고 기상이 용맹, 유재석 같아요. 자, 가슴이 넓고 하체가 약하다. 밖의 일을 좋아하고 가정이나 자신의 일은 경솔하다. 판단력은 빠르고 계획성이 적다. 그러니까 뭐 계획해서 하는 게 아니고 빨리 그냥 빨리 해버려. 약간 요런 느낌. 자, 성기능이 약하고 비뇨생식기 질환, 내분비선 기능이 약하다. 여자는 다산하지 못하다. 왜 그럴까요? 위쪽이 발달되어 있다 보니, 그죠? 자, 그래서 우리 여기 소양인의 같은 경우는 유재석, 남자로 하면 유재석, 여자로 하면 이효리, 이효리가 소양인이라는 얘기가 아니고 그 체형이 소양인의 체형이라고 해요. 뭐 성격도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그 다음 태음인, 간대폐소, 간대폐소. 우리나라 사람들이 태음인이 많다고 해요. 우리나라 사람은 어때요? 간띠가 붙어. 간대폐소. 호흡기와 순환기계가 약하다. 가슴은 비냐, 복부 건실, 욕심이 많고 성격이 무뚝뚝하지만 점잖다. 뭐 그렇게 보이죠, 그죠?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이 많은 태음인, 종교인, 봉사자, 예술자라고 하는데 이 직업은 그닥 안 맞는 것 같은데 하여튼 우리나라 사람 태음인인 것 같아요, 그죠? 소음인, 얘는 신장이 커요. 자, 상체보다 하체가 건실하여 엉덩이가 넓다. 내성적 성격으로 깔끔하고 착실하며 매사에 치밀하고 인색하다. 꼼꼼쟁이래요. 꼼꼼쟁이, 소음인. 학자 선생님, 그럴 것 같죠, 그죠? 소화기계, 정신계 질환이 있다. 자, 여기에서 이렇게 보면 제가 일부러 폐, 그 밑에 비장, 그 밑에 간, 그 밑에 신장으로 그렸어요. 약간의 오차는 있을 수 있어요. 사상의학 요거 이해시키려고 그림을 그렇게 그렸어요. 그래서 어떻게 외우냐. 양양음, 음, 그죠? 양양음, 음, 태양, 소양, 태음, 소음. 폐가 좋고 비장이 좋고 간띠가 부었고 신장, 콩팥이 좋다. 자, 그 다음에 크로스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폐하고 간, 그죠? 태양, 태음, 태양, 태음, 폐대간소, 간대폐소, 그죠? 태양이 폐가 커. 태음은 폐가 작아. 태양은 간이 작아. 태음은 간이 커. 그 다음 소양, 소음. 소양은 비장이 커. 소음은 비장이 작아. 소양은 신장이 작아. 소음은 신장이 커. 그래가지고 이거를 태양, 소양, 태음, 소음 하고 크로스는 태양, 태음, 크로스는 소양, 소음 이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그 다음에 뭐가 약한 거는 일단 외우지 말아보세요. 자, 태양은 폐가 커. 요거는 알잖아요. 소양은 비장이 커. 그 다음에 태음은 간이 커. 소음은 신장이 커. 태양의 강호동, 그죠? 목 두꺼운 트럼프 그런 느낌. 소양인은 유재석, 이효리 느낌. 그 다음에 태음은 대부분의 한국 사람. 소음은 지금 여기에 그림 되게 뭐랄까 찐자처럼 이렇게 그렸지만 하체가 튼실해요. 그래서 여자 같은 경우 여자 아이돌이 소음인이 많대요. 그래서 아이돌 같은 경우는 상하체가 부실해 보이지만 아이돌의 대부분이 상체보다는 하체가 발달되어 있다고 해요. 그래서 미인형이 많다고 합니다. 자, 요거 읽어보시고. 2025 09 보건 부항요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식사 직후에 적용 아니죠. 처음 압력은 60 아니죠. 30에서 40이라 그랬어요. 그죠? 여기 있죠. 자, 정맥류가 있는 환자에게 적용 금기라 그랬어요. 5. 성인의 사혈량은 1회 10cc를 넘지 않게 한다. 그리고 2025 09 보건 제가 시험 봤다 그랬어요. 자, 습식 부항 준비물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이거 한 번도 나지 않았던 문제예요. 자, 우리 습식 부항은 피를 뽑는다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뭐가 필요하다? 바늘, 랜싯. 2024-03 탕제 복용 초기에 일시적 거부 반응으로 원치 않은 효과 명현. 자, 2024-03 추나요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추나요법실 온도는 30도 아니죠. 20도라 그랬어요. 2. 시술 전 30분간 달리기. 너무 생뚱맞죠? 3. 출혈성 질환이 있으면 적용해서는 안 된다. 요거죠. 뭐 침, 뜸, 부항 다 마찬가지예요. 출혈성 질환에는 치료하지 않는다. 적용하지 않는다. 4. 골절 부위는 알코올 스펀지로 닦고 시행. 골절 부위에 추나요법 시행하지 않는다. 5. 시술 중 오심을 호소하면 시술 강도를 높인다. 아, 좀 쉬어야 되겠죠. 그죠? 2023-09 경락과 경혈을 자극하는 수기요법의 효과. 혈액순환 감소 증가겠죠. 근육경련 증가 감소겠죠. 3. 신진대사 증가 요거죠. 4. 소변 배설량 감소 이런 말 없었어요. 5. 관절 운동 범위 감소가 아니고 증가겠죠. 2023-09 침요법 시 채침 반응이 나타났을 때 간호보조 활동. 침이 체했네요. 움직이지 않는 거죠. 1. 자침 부위의 관절을 운동하게 한다. 2. 침관을 사용하여 침을 밀어넣는다. 3. 자침 부위를 얼음찜질한다. 4. 잠시 기다렸다가 침을 돌리면서 발침. 요거죠.
자침 부위가 아래로 가도록 체위 변경 아니에요. 202303 피부에 음압 적용시켜 어혈을 제거하고 체질을 강화하는 요법은 부항요법. 202303 한의 처치를 위한 간호보조 활동으로 옳은 것은, 또 한방이라고 하지 또 한은 또 뭐야? 1. 구요법을 위해 장침을 준비한다. 구는 뭐예요? 뜸이죠, 뜸. 2. 부항 시간은 30분 이상, 모든 치료는 30분을 넘지 않아요. 3. 발침 후 뽑은 침의 개수를 재확인한다. 이거죠. 4. 사용한 침은 솜으로 닦아 재사용? 아니에요. 이게 재사용하면 가압증기 멸균, 고압증기 멸균. 5. 추나요법을 위해 쑥뜸 준비. 추나는 안마라 그랬어요. 답은 3번. 20209 이거 많이 틀렸어요. 간, 심, 비폐신 5장 중 피해 순환을 총괄하며 음식물에서 영양분을 받아들여 전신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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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장. 자, 피를 저장하는 곳은 어디예요? 간. 돌리는 애는 비장이라 그랬어요. 20209 훈, 침, 침, 훈 증상이 있는 환자를 위한 간호보조 활동. 찬물을 마시게 한다. 몸을 서늘하게 해준다. 허리띠를 단단히 조여준다. 반듯하게 누워서 쉬게 한다. 이거죠. 오, 침이 빠지지 않게? 아니죠. 우리 훈침일 때는 즉시 침을 빼준다. 20203 부항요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식사 직후에 적용? 아니에요. 2. 처음 압력은 60? 아니죠. 30에서 40. 3. 1회 적용 시간은 30분 이상 30분 넘지 않아요. 4. 정맥류가 있는 환자에게 적용이 아니고 금기. 5. 성인의 사혈량은 10cc 넘지 않도록 한다. 이거죠. 이 문제 어디서 본 것 같지 않아요? 어디서 봤어요? 이거죠, 그죠? 제가 시험 봤다 그랬어요. 그죠? 똑같았어요. 내가 봤을 때는 똑같았어요. 20203 자침 시 간호보조 활동으로 옳은 것은 1. 유침 시 환자 체위를 자주 변경. 아니죠. 2. 훈침 시 발침하지 않고 상체를 눕혀준다. 발침하고 편안하게 눕혀준다. 3. 발침 시 침 자루를 빨리 강하게 뽑는다. 천천히 뽑는다. 4. 발침 후 잔여침이 남아있는지 확인. 이거죠. 5. 사용한 침은 알코올로 닦아 재사용. 아니라 그랬어요. 답은 4번. 20109 마른 약재를 균등하게 세 말로 하여 채로 쳐서 고르게 혼합한 약물의 제형은 요거는 가루약 산제. 20109 병원균이나 독소가 몸 안에 들어왔을 때 항체를 만들어 저항력을 갖게 하는 뜸의 작용은 면역 증진작용. 20104 침요법을 적용할 수 있는 경우, 갈증이 심한 경우, 편두통이 심한 경우 맞죠? 피로감이 심할 때 안 되고, 식후에 배가 부를 때 안 되고, 산후출혈이 많을 때 안 된다. 20103 구법 뜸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허증 질환의 사용. 그렇죠. 허하고 차갑고 냉하고 자, 고열 환자에게 사용 안 돼요. 3. 임신부의 복부 안 돼요. 자, 4. 대혈관 부위에 직접 구법으로 뜸을 뜬다. 우리 혈관에는 뜸 뜨지 않아요. 여기 있죠. 혈관이 드러난 곳 안 떠요. 5. 사지에 먼저 뜸을 뜨고 얼굴 아니죠. 몸통 여기 있죠. 머리, 몸통. 그리고 얼굴에 뜸 뜨지 않죠. 그죠? 여기 얼굴에는 뜸을 뜨지 않는다. 202009 자침을 적용받은 환자가 어지럼증, 가슴 두근거림, 메스꺼움을 호소한다. 이거 뭐예요? 훈, 침, 침, 훈, 침, 쇼크. 202009 음압 펌프질로 관 속에 든 공기를 빼내어 피부 표면에 흡착시키거나 간접적으로 화력을 이용하는 거, 이건 뭐예요? 부항요법이죠. 자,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